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에코프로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분석을 잘 하고 좋은 종목 좋은 매수가에 차분하게 잘 사면은 수익은 따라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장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릴 거고 전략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다시 한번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추천주를 드릴 거기 때문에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랑 카카오뱅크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릴 건데 우리가 잡아야 되는 매수가는 너무나도 명확해요. 왜냐? 높은 나무에서는 항상 바람이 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밑에서 안정적으로 잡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성장적인 부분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자체를 딱 여러분들이 놓고 보시면은 느끼는 게 분명히 있어야 돼요. 이제는 저랑 하시면은 느끼는 거는 분명히 있어야 된다. 지금 보면은 하락 종목이 더 많은데 지수는 그래도 코스닥은 1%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여전히 하락 종목이 더 많은 상황에서 대형주 위주로 시장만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는 지금은 너무 급하게 항상 뭐가 됐든지 간에 뭐 시장도 그렇고 종목도 그렇고 뭐가 됐든지 간에 급하게 볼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에코프로 계속해서 정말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12월 22일 이후에 모든 영상을 보면은 에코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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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남발을 해서 뭐 이것도 사시고 저것도 사시고 이것도 또 사고 저것도 또 사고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좋은 종목이 딱 눈에 보이면은 아, 이거 우리 같이 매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결국에는 에코프로도 11만원 이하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편안하게, 결국엔 또 편안하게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잖아요. 초보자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은 이런 걸로 현실적으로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사셔야지만 확실하게 내 자산을 늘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분석적인 부분도 너무나도 깔끔했어요. 왜냐? 안 사야 될 이유보다도 사야 되는 이유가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우리는 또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차곡차곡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많은 종목에 대해서 뭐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근데 우리가 확실히 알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 시장의 전략도 딱 놓고 보면은 제가 실적주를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야 된다. 우리는 뭐 급등이 나오든 말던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간다. 좋은 종목, 실적이 기반이 되고 시장에서는 관심이 없었던 종목들에 대해서 길목을 지키고 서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MC넥스 결국에는 수익적인 부분, 이것도 실적, KNJ도 수익, 실적, MBT 메타버스 플러스 실적, 수익, EM텍 실적이 너무 깡패다, 수익, 송원산업 수익, 다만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아쉬운 흐름 자체는 나오기는 했지만 이거를 제외를 하고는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100종목을 추천을 한다라고 해서 100종목 다 맞아 떨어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대신에 좋은 종목을 편안하게 사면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실 때 더 많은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한번 또 드리면은 지금 뭐 직장인분들이나 초보자분들, 주식이 어려워요, 시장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3개월에 44만원, 하루에 5천원 꼴도 안 돼요. 여러분들 차라리 담배를 피지 마시고 내 계좌를 건강하게 늘리는 게 더 훨씬 더 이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선착순 딱 20명 이것만 하고 바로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여러분들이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 굉장히 편해요. 뭐 어려운 게 없어요. 에코프로 지금 뭐 수익 인증 나오는 거 보면은 뭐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드렸던 거고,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와, 슈퍼리치님 대단하네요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서 63%의 컴투스홀딩스 수익적인 부분, 이런 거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연말 연시 따뜻하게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써주신 분들도 계시고, 컴투스홀딩스 편안하게 수익 SM, 결국에는 실적이 기반이 되다 보니까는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LG이노텍도 여러분들한테 29만원 이하로 매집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상승적인 부분, 에코프로 뭐 이렇게 수익 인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도 아셔야 돼요. 아실 거는 아셔야 돼요. 확실히 말씀을 드리지만 좋은 종목 좋은 매수가에 잘 사면은 수익이 편안하게 따라온다. 우리가 항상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고깃집 가면은 허겁지겁 내가 굽고 있는데 다 익기도 전에 빨리빨리 먹는 사람이 가장 꼴보기 싫잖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그렇기 때문에 누가 옆에서 구워주는 그런 우아하게 먹을 수 있는 고깃집에 가셔서 고기를 드시는 게 훨씬 더 낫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시장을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 우리나라 시장도 지금 중요한 게 세금 이슈로 한 달 내내 지수라든지 주가라든지 가두리 안에 가다 놓고 있다. 이러면은 연말적 계절적인 수급 특수성은 단기적인 이슈에 불과해요. 그래서 이게 매년 매년 반복이 되오다 보니까는 뭐 올해 연말을 주식을 하면서 처음 맞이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 연말에도 이런 흐름이 나오겠구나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길게 보면은 이 단기적 이슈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저점 매수에 좋은 기회였다. 이 이슈에서 벗어날 때 내년 초부터 주도주로 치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을 골고루 보유를 하시는 게 지금은 최고의 전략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인증을 포트 자체를 올려주신 분들 보면은 뭐 심텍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 컴투스 홀딩스, LG 이노텍, 에코프로 이렇게 차근차근하게 천천히 수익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오늘 기사적인 부분을 여러분들도 보셔서는 아시겠지만 전기가스 인상 관련해서 기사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좀 단발성이기는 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왜냐? 당장에 올리겠다는 건 아니라서 6개월 뒤에 올린다고는 하는데 연속성이 나올지 여부는 조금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어차피 더 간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근데 왜? 결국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현 정부 들어서 이제 수천억 원, 수조억 원 흑자 경영을 하던 이러한 국영기업들이 탈원전 영향 때문에 뭐 수천억 원, 수조 원 적자로 돌아선 거니까 실적 개선 모멘텀 자체가 너무나도 확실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우리가 오늘 사서 오늘 팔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서로 피곤해질 수 있다. 중장기로 보면은 당연히 오늘이나 내일 춤을 추고 나서 막 주가가 번쩍번쩍 막 올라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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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나서 조용할 때는 언제든지 우리가 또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보면은 전기 쪽은 뭐 대성에너지, 대성산업, 한국석유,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 이 정도 종목들이 굉장히 탄력적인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현대가 제네시스 수소 개발 포기 발언에 힘입어서 수소 쪽이 일제히 하락하고 있는데 반대로 수혜로 이제 그러면은 아, 현대가 또 전기차에 올인을 하겠구나 이런 기대 심리로 전기차 쪽이 일제히 수급을 받는 흐름인데 에코프로 우리는 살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보시면은 된다. 결국에는 우리는 시장에 대해서 분석을 잘했기 때문에 편안하게 수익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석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도 오셔서 편안한 종목으로 우리가 편안하게 수익을 내서 내 자산을 늘려 나가겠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3개월에 44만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한 가지 좀 간과하시는 게 가격이 싸니까 실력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뭐 100만원, 200만원짜리, 300만원짜리, 많게는 뭐 500만원짜리 갔다 와보셔도 저는 상관이 없으세요. 그런 데서 과연 저 정도의 리딩이 나올 수 있나, 여러분들이 갔다 오셔도 저는 상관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제가 생각을 하는 거는 회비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것보다도 제가 원하는 거는 제 글을 보면서 모든 사람들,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이 만족을 하고 공부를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희열을 느끼는 사람으로서 회비가 절대로 저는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편안하게 좀 차곡차곡 수익적인 부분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카카오뱅크 카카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면은 제가 보고 있는 라인 자체는 RSI 30 이하 기다렸다가 저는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게 오늘 뭐 1%대 카카오뱅크도 1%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면서 뭐 39.85 이 정도 수치로 올라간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저는 무조건 이거는 죽었다 깨나도 때려 죽었다라고 하더라도 RSI 30 이하에서 무조건적으로 기다렸다 매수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자, 시총이 굉장히 높았던 것들을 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스스로 보시게 되시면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좋은 구간이 뭐냐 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RSI 30 이하 기다렸다가 매수를 했던 거고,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도 지금 딱 보면은 RSI 30 이하, 자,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겠다, 대신에 기회가 오면은 놓치지 않고 끌고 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서 RSI 30 이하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뭐 상승폭 자체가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편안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적인 부분이었기 때문에 항상 대형주들은 RSI 30 이하 기다렸다가 저는 추천을 해드릴 거고 매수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항상 높은 나무에서는 바람이 세기 때문에 차라리 밑에서 잔잔한 바람이 나올 때 우리는 분할적으로 밑에서부터 접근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또 여기서 보게 되면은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딱 우리가 RSI 30 이하 하면은 상승의 폭은 당연히 종목마다의 차이는 있겠죠. 하지만 편안하게 끌고 가기에는 굉장히 좋은 라인이었다라고 돌이켜보면은 항상 주식에서 문제가 되는 게 지나고 나면 보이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천천히 매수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은행들이랑은 굉장히 다른 은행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뭐 중신용 대출 확대로 충당금 증가가 예상이 되고 양호한 자산 건전성 지표 견지라든지 시중금리 상승에 따라서 순이자 마진 개선, 그 다음에 비대면 주담대 상품 론칭 예정으로 이익 확보를 앞으로도 해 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명확해요. 여러분들 카카오 같은 경우 딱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시총 순위가 6이에요. 시총 굉장히 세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기다렸다가 천천히 급하지 않게 보시겠다. 지금 RSI 30 이하로 좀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한 11만원 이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천천히 매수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어차피 지금은 모든 회사들이 대기업도 마찬가지지만 메타버스 열풍 자체가 불고 있고 카카오도 메타버스에 투자를 하고 사업을 진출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부분이 있고, 뭐 K-팝 버추얼 아이돌을 첫 시작으로 카카오 엔터랑 넷마블 버추얼 아이돌 외에 다양한 메타버스 사업을 펼칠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메타버스는 우리가 미래의 먹거리 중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앞으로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